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정맥은 낫는다 이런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부정맥이 엄청 많죠. 엄청 많아서 많은 분들이 뭐, 어, 두근거린다, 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뭐 툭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 가슴에서 뭐가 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 어찔하기도 하고, 또 맥박이, 맥박을 재보니까 건너뛰어 또는 불규칙해 이러시는 분도 있고요. 온몸에서 또 맥박이 느껴져. 머리에서 맥박이 느껴진다, 뭐 배에서 느껴진다 이러신 분들, 팔 쪽에서 느껴지는 분도 있더라고요. 맥박인 심장은 평생 동안 뛰지만 이 맥박이 느껴지는 건 뭐 정상은 아니죠. 어, 근데 양방에서는 이걸 병으로 치지 않기 때문에 뭐 치료 수단도 마땅하게 없고요. 물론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때 좀 맥동이 느껴지긴 합니다. 아무튼 그런 것도 체크해 봐야죠. 그리고 그런 거 저런 거 없는데 맥동이 느껴져. 그런 경우 이제 한방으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런데 이제 그러, 그렇습니다. 이게 요즘에 이제 부정맥 굉장히 많죠. 어, 심장에 대해 잠깐 살펴보면요. 심장은 전기장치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로 나오는 걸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어, 그러니까 심장, 부정맥이 생긴 심장은 전기, 고장난 전기장치인 거죠. 그래서 전기장치가, 전기가 제대로 흐르질 않고, 심장에는 조그만 이제 발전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전소에 전기가 생겨가지고 이 전선의 역할을 하는 신경을 따라 흐르고, 그 전선, 전기의 자극에 의해서 심장 근육이 수축하고 그래서 펌프질을 하는 거죠. 어, 펌프질하는 걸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위에 게 이제 심방이고 밑에 게 이제 심자, 심실입니다. 그래서 둘, 이게 두, 아래 위로 나눠져 있는데, 그래서 위에가 이제 피를 받아들이면 이걸 짜면은 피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심실이 늘어나는 거죠. 심실이 짜면 이제 전신으로 피가 가는 거고, 그때 이제 심방은 다시 늘어나는 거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제 펌프질을 해야 되는 거죠. 규칙적으로. 근데 얘가 규칙적으로 잘 못하는 거예요. 떨거나 뭐 이상하게 건너뛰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 왜 그러냐? 그럼 전기가, 전기 신호가 규칙적이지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전기 신호가 고장난 거죠. 어. 어, 그런데 이제 그러면 그 전기 신호가 고장나는 원인은 뭐냐? 이게 서양의학적으로 이 원인은, 부정맥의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노화다. 그리고 노화가 일찍 온 거를 퇴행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의학적으로는 이게 뭐냐? 한의학적으로는 뭐냐면 심기가 소모된 거다 이런 거죠. 그럼 심기는 왜 소모되냐? 심기가 원인이라니까. 심기가 소모되는 원인은 어, 사려 과다다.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은 거죠. 음, 이거 이제 생각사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생각이 왜 많냐? 사실은 요새 사는 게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격적인 것도 있어요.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니까. 그 요즘에 보면은 이제 소심하고 세심하고 뭐 이게 다 비슷비슷한 말들인데 꼼꼼하고 깔끔하고 완벽주의자들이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예민하고 날카롭고 또는 이제 민감하고 어, 굉장히 성실한 분들이 많으세요. 굉장히 성실한 분들이 많으시고 걱정이 또 터졌어. 공연하게 걱정, 계속 걱정을 하고. 근데 이게 문제는 멈추려고 그래도 멈출 수가 없다는 거죠. 계속 뭐 그렇게 생각이 나는 거. 어떻게 보면 사실은 나쁜 것도 아니야. 생각이 많고 사람이 성실하고 꼼꼼하고 예민하게 열심히 일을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그것이 기운을 너무 많이 소모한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불안하고 우울하고 또, 어, 잘 놀라고 긴장하고 이런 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양방적으로는 이제 불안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뭐 불면증, 우울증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런 불안장애, 공황장애, 우울증, 불면증 같은 거는 양방으로는 정신건강의학과의 질병이지 않습니까? 근데 한방으로는 얘네들은 심기의 질병이고 심장병인 거죠. 근데 이건 의학이 다르니까 관점이 다른 겁니다. 음. 그러면 좋은데, 양방이고 한방이고 다 좋은데, 아, 그런데 그러면 한방을 하는 게 좋으냐, 양방으로 하는 게 좋으냐, 어느 거 하는 게 좋으냐, 이런 거죠. 뭐 아무거나 낫는 게 좋은 겁니다. <laughs> 어느 것도 다 맞지, 다 맞기도 하고 다 완전히 맞는 건 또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낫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원리적으로 보면 한방은 이제 심기의 소모가 원인이니까 심기의 소모를 보충하거나 소모를 줄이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 한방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물론 한방적으로 치료한다고 해서 새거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사는데 지장 없고 그러면 되는 거죠. 내가 병이 있는지 모르고 <laughs> 살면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양방적으로는 원인이 없지 않습니까? 원인이 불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인 불명이니까 아, 치료도 할 수 없죠. 원인 불명이니까. 그러니까 어, 잠깐만 요거를 이렇게 하고 어. 원인 불명이에요. 그러니까 일종의 노화이고 그 원인 치료는 안 된다. 그런 거죠. 음. 그럼 서양의학 병원에서 약 주는 건 뭐냐, 도대체 치료한다고 하는 건 뭐냐? 조절은 가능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약을 먹, 먹는 약, 경구투약. 그래서 이, 이 먹는 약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충격요법이라서 전기를 탕 튕기는데, 그거는 이제 일종의 전기장치를 리셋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껐다가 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박동이 나쁘던 게 아, 다시 정상으로 돼. 이렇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가 막 이상이 생겨서 전선이 막 이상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상 생긴 전선을 잘라주거나 이제 전기, 전극 도자 절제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막 신호가 막 불규칙하게 막 생길 때는 막 저, 심, 심방의 벽을 막 긁어주기도 하고 좀 그건 좀 방법이 좀 그렇죠. 어쨌든 그런데 재발도 잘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느 정도까지는 너무 불편하면 물론 안 되지만, 그거 너무 시-, 그러면 안 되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이제 재발하더라도 그냥 살만하면 되니까 이렇게 같이 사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한방으로는 이제 심기를 치료하는 거니까 그런 불안장애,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같은 것 같이 치료되는 거죠. 그럼 한의학적 치료는 뭐가 있느냐? 그런 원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자기가 병을 뭐 본인이 만든 거, 삶에서 생긴 거니까 자가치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의원 치료가 있습니다. 어, 자가치료로는 이제 심기를 소모하는 게 원인이니까 심기 소모를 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심기 소모를 줄이려면 이제 생각을 줄여야 돼요. 이제 생각 줄이는 게 <laughs> 생각보다 정말 무지하게 어렵죠. 생각 어려워요. 근데 어렵지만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조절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쉬어야 됩니다. 그 정보도 줄, 정보가 많아져서 머리가 쉬지 못하는 거거든요. 따지면 이 컴퓨터가, 씨피유가 과열되는 거죠. 오버클럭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면 결국에 삶의 속도도 빨라지는 거고, 뭐 정보도 너무 많고 처리할 것도 너무 많고 이런 것들이 이제 병을 일으킨다. 이런 것이 한방적인 관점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백을 즐기자. 조금 타이트하게 빈틈없이 하지 말고 조금씩 여백을 두자 이런 거고요. 시간 정하지 말자. 그러니까 시간을 아주 빈틈없이 짜갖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뜨문뜨문 놓고 나머지 좀 대충, 응? 루즈하게 좀 하자 이런 거고요. 그런 의미로 걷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걷는 것은 이제 머리로 몰린 기운을 몸으로 풀어주는 여-, 역할이 있고요. 그리고 또 차를 타고 달리는 것보다는 굉장히 그 뭐 걷는다는 것은 아날로그적이고 속도가 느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삶의 속도가 좀 느려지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이제 결국 그런 것들은 모두 이제 삶의 방법을 어떻게 하는 겁니다. 예, 몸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몸에도 뭐, 뭐 내 몸 사용 매뉴얼 <laughs> 이런 것도 내가 본 적이 있는데 그런 겁니다. 몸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몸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 아무도 배우지 못했다는 거죠. 저도 못 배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것저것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아하, 몸은 이렇게 쓰는 게 좋다. 이제 그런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막 살면 건강을 유지할 수 없죠. 이 말에는 다 동의하십니다. 근데 이제 동의를 뭘 안 하시냐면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게 막 사는 건데 <laughs> 이걸 동의하지 않으십니다. 요 어떻게 살면 그럼 막 사는 거고 어떻게 살면 막 살지 않는 것인지, 예, 그건 이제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막 살면 건강하지 않다. 요거는 이제 동의하시죠. 예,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한 걸로 좀 부족해요. 심기의 소모를 줄이는 걸로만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한약으로 어느 정도 심기를 보충해 줘야 된다. 뭐 이런다고 새 거가 되는 건 물론 아닙니다. 치료를 백이면 백, 원래 정상이 백이라면 백까지 치료되는 게 아니고 백까지 치료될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병이 나타나는 게 뭐 어느 수준 이하, 예를 들면 뭐 오십에서 나타난다. 그럼 한 칠십, 팔십이면 사는데 지장 없거든요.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어쨌든 근데 심기를 보충해 주는 건 중요하니까 심, 한약으로 심기를 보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오늘은 이제 그런 부정맥은 낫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살면 이제 막 사는 게 아니고 잘 사는 거냐 이런 걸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